마지막 도전. 자, 도전. 헛! 아이. 핫! 아이씨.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아! 아, 어쩌면 좋아. 이거 다 기, 생, 기, 바닥에 기름이! 아, 기다려, 기다려. 어. 아, 여러분, 어, 자. 아이고, 미치겠네, 진짜. 바닥 기름이 엄청나. 아, 미치겠네, 이거. 아유, 바닥 기름 이거. 아유. 아, 여기 떨어진 자리에 기름이. 아, 안전한 곳에 찾지도 못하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음. 아이, 환장하겠네. 아, 다음부터 이런 거 하지 말아야겠어. 아, 힘들어. 지금 요, 요쪽, 요쪽 바닥, 요, 요쪽 바닥 기름 때문에 조심해야 돼. 요쪽 바닥으로는 돌아다니지 마. 요쪽 바닥은 요리 다 끝나고 내가 저기 그 퐁퐁으로 바닥을 좀 기름 해야 돼. 여기 바닥 지금 기름이야. 자, 바닥 기름이야.